어? 딱 껴있는데? 어, 앞에 있다. 여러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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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오, 오케이.
들어, 들어, 들어. 일로, 일로. 파이트 봅니다, 여러분. 파이트 봅니다. 뒤로, 뒤로, 뒤로 back, 뒤로 back. 왕관에서 dismount.
내릴게요. 몇 명이에요, 상대?
꽤 있어, 꽤 있어, 꽤 있어. 야, 맛있다, 맛있다. 여러분, 앞으로 와, 앞으로, 앞으로.
아, 빨대, 빨대 들어도 되나?
네네, 빨리 들어도 돼요. 여러분, 앞으로, 앞으로.
아, 아야, 개새끼 판정 이건 뭐야?
이거 잡아줘, 이거 잡아줘. B 잡아줘, B 잡아줘.
어, 씨.
내렸다, 디마했다.
어, 내렸다.
여러분, 뒤로 가.
오, 오.
노스로 와. 노스로 위로 올라와. 노스 위로 올라와. 노스 위로 올라와, 여러분. 노스 위로 올라와. 노스 위로 올라와. 대기, 대기, wait, wait. 디펜 해줄게, 디펜 해줄게, 디펜 해줄게, 디펜 해줄게, 디펜 해줄게.
빗 나왔다. 얘네,
예.
어, 여러분, 앞으로 와.
얘네 클렉
여러분, 앞으로, 오케이. 앞으로, 오케이. 앞으로, 오케이. 왕관 보고. 쓰리, 투, 원.
살짝 멀긴 해요.
왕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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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좀 안무빙해서
잘못 박았다, 이거.
레이, 레이, 여러분.
콜름 밟고.
그 상, 상대, 상대, 콜러쳐, 콜러쳐, 콜러쳐. F, F, F.
깨끗 돌려드림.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불을 쳐, 불을 쳐, 불을 쳐. 풀불을, 풀불을, 풀불을. 풀불을, 여러분, 풀불을. 디펜 내가 해줄게. 디펜 내가 알아서 해줄게. 디펜 내가 알아서 해줄게. 디펜 내가 혼자 다 해줄게, 여러분.
제누님 진정. 진정, 진정 아무나.
이거 진포 한번 써주세요.
진포 한 번만.
진작 써줄게, 진작
나이스.
오케이.
써줄게. 여러분, 풀불을 쳐, 풀불을 쳐. A 잡아, A 잡아, A 잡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힐러, 힐러 해골징, 힐러 해골징. 스네어 차지 써줄게.
반깍, 필러 반깍, 필러 반깍.
오케이, 오케이.
체크, 체크, 체크.
우측에 한 명.
상대 힐러 체크. 죽여, 죽여, 죽여. 싹 다 죽여, 싹 다 죽여. 싹 다 피지, 싹 다 피지. 싹 다 죽여버려, 싹 다 죽여버려.
반깍.
여러분, 콜 돌리고, snare charge, 침묵, guardian, 흡. 오케이. 싹 다 컷. 여러분, 위로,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어, 어, 시체 비우는 중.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어, 이, 이, 이겨버렸네.
어, 다 죽었어요?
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싹 다 잡았는데?
역시 대단하다. 잠깐만, 뒤에 한,
어, 가자,
또 왔다, 뒤에, 뒤에.
뒤에 한
가자, 가자, 가자.
또 왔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렸다.
헤론, 헤론 롱보, 구돌이에요.
여러분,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에, 이로, east로 와, east로, east로.
풀브루.
진포 써줘, 여러분. 안 돼, 안 돼. 진포 써줘. 잠깐, 왕관에 쓰리, 투, 원. 왕관에, 왕관에, 왕관에. 지금 박아, 지금 박아, 지금 박아. 죽여, 죽여, 죽여.
풀 썼음.
풀벌, 풀벌, 풀벌. 풀벌, 풀벌.
아, 콜론 씹혔다.
상대일로, 상대일로, 상대일로.
아, 씨.
찍었어, 상대일로 찍었어. 야, 싹 다 죽여, 싹 다 죽여. 씨발 새끼들 싹 다 죽여.
저거 한 명 오른쪽 돼요? 오른쪽 딸피 도망간다. 오른쪽 딸피 하나 도망간다. 오른쪽 딸피, 오른쪽 딸피. 난 프리님한테.
잡았어요?
이 씨발 새끼들 이거 싹 다 죽여버려요, 그냥.
아, 다행이다.
이런
나이스, 디마 있어.
샤콜 들어가, 샤콜 들어갔죠?
개 같은 새끼. 네, 들어갔어요. 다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프리님 하나 갑니다.
네. 일로 와, 이 씨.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요?
새끼들이 이겼죠?
네, 다 잡, 싹 다 죽였어.